안녕하세요, 뿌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메라를 좀 더 실전적으로 한번 만져볼게요. 어떤 거를 만들어 볼까 하면요, 이 영상을 캐릭터 위주로 한번 보세요. 이렇게 뱅글 돌고 줌아웃 되고 한번 나오고 이게 살짝 돌죠? 좀 디테일하게 이게 줌아웃 되고 앞에서부터 뒤로 이렇게 나오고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이미지가 있어야 되니까 피엔지, 음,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 캐릭터 철자가 틀렸죠? 어디가 틀렸지? 음, 피엔지가 아니네요. 이게 그냥, 그냥 뭐 여기서 적당히 이거? 예, 이걸로 하겠습니다. 적당히 치워주시고 그럼 빠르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컨트롤 N 눌러서 composition 하나 만드시고요. 가져온 다음에 쓰리디로 바꾸고 아까 설명한 대로 카메라 불러오고 null object 바로 불러옵니다. 단축키는 컨트롤 Alt Shift 다 누르시고 카메라는 C, null object는 Y 하시면 돼요. 그 parenting 하신 다음에 얘도 쓰리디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한 이 초쯤 가서 한번 빠르게 만들어 볼게요. 그냥 대충 이런 느낌이다 싶을 정도로 일단 자리를 잡고 조금 위치를 맞춰 줍시다. 그냥, 그냥 뭐 자기가 이쁘다 싶은 정도로 맞춰주시면 돼요. 이, 이런 거 용납 못하죠. 이런 거 바로 지워주시고, 네, 지우고, 음, 예, 전 한 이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한 이 정도 하고 일 초로 돌아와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작업을 앞으로도 당겨주시고 옆으로도 쭉 당기고 앞으로 당기고 더 당기고 한 이 정도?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살짝 내려오듯이, 네, 이거를 일단 메인 베이스로 잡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쭉 드래그 하신 다음에 에프 구 눌러서 모래시계로 바꿔주시고요. 바꿔주시고, 이렇게 방식은 여러 가지인데 저는 이번에는 Z축으로, 그러니까 앞에서 뒤로 한번 싹 온 다음에 그 다음 이제 X축으로 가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Z축으로 한번 움직인 다음에 다시 X축으로 바뀌게 이런 모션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얘를 한 일, 이, 삼 프레임 정도만 땡기고요. 이건 팁인데 이 곡선의 모양이 최대한 눈으로 봤을 때 이제 완만하고 이쁜 곡선이 실제로 볼 때도 이쁘게 나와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신경 쓰셔 주시고요. 일단 손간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다듬는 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거든요. 일단 좀 다듬어야 되니까 Y축은 변화가 없네. 얘를 여기서 좀 내리고 이 정도 내리고, 네, 이 정도로 내려주시고요. 일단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지금 Y축 위아래 움직임이 좀 별로예요. 그래서 전 이번에 패턴을 한번 바꿔가지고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내려갔다가 끄트머리에 살짝 올라오겠죠. 이게 뭐 정석적인 그런 움직임은 아닌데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얘도 아, 움직임이 왜 이렇게 안 이뻐 보이죠? <laughs> 일단 연습을 좀 할 걸 그랬나? 좀 별로 안 이뻐 보이네요. 원래 이게 다듬는 게 생각보다 오래 걸려가지고 일단 계속 다듬어 볼게요. 조금씩. 끝을 조금만 더 줄이고 X축으로도 조금 더 보내고 여기서도 그냥 조금씩 조금씩 다듬어 볼게요. 이렇게 일 살짝만 더 당겨주고요. 이 정도 보면 재생해보면 이렇게 앞에서 뒤로 살짝 내려오고 그 다음 쭉 가거든요. 이런 걸 만들려고 하는데 얘를 조금만 더 이 정도? 네, 뭐 이 정도로만 잡아볼게요. 너무 잡는 것도 오래 걸리니까. 여기서 모션 블러 키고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네, 움직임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이쯤에서 이렇게 한번 내려오고 이렇게 샥 움직일 때 이때 너무 흐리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motion blur를 좀 약하게 만들게요. 어떻게 하냐면 컨트롤 K 누르시고 composition 세팅 들어가셔서 Advanced 보면 여기 motion blur 조절하는 탭이 있어요. 이거를 한 구십에 마이너스 사십오, 이게 shutter phase 값은 이 shutter angle 값에 나누기 이 한 거에 마이너스 한 그 정도 주시면 돼요. 이러면 조금 더 약해질 겁니다. motion blur가. 티는 잘 안 나지만 네, 일단 뭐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고요. 네, 전 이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motion blur 꺼주고, 이게 여기서 딱 멈추면 너무 심심하니까 뒤에도 사 초까지 이어서 이 뒤에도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이어져야 되니까 조금만 움직여 주시고 조금만 밑으로 이백삼십사니까 한 이백사십오 정도? 한 이백사십 정도? 얘를 지금 보시면 이게 좀 어색하게 끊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절대 안 돼요. 이어줄 때 Alt키 누르시고 움직이면 옆에 것도 움직이죠. 최대한 이제 이 선을 접선으로 만들어 주신다 생각하시고 그게 제일 정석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보면 아까보다는 훨씬 부드러워졌죠. 이걸 최대한 접선을 만든다는 느낌으로 한, 이건 좀 과한 것 같고 한 이 정도로 잡게 했습니다. 저는 X축도 마찬가지로 이쪽인가? 네, 이 정도 올려주시고요. 이것도 조금 위로 Alt키 누르시고 위로 올려서 아까보다 여기서 이렇게 좀 어색하죠. 이게 조금 더 부드럽게 이어주죠. 이게 실제로도 이게 미묘한 차이가 있거든요. 잘 보시고 이런 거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디테일은 뭐 이런 데서 차이가 나니까 일단 원래 한 이 정도였으니까 잡고 한 이 정도로 해줄게요. 이 정도? 얘도 살짝 당겨주시고요. 그럼 이게 좀 부드럽게 이어지죠. 음, 재생해 보겠습니다. 재생하면 재생하면 앞으로 왔다가 이렇게 슉 가면서 여기를 조금만 더 전체적으로 한 이 프레임, 얘도 조금, 얘는 조금만 더. 네, 한번 볼게요. 네, 아, 좀 괜찮아요. 어, 이제 괜찮네요. 이 정도?
어, 이게 아니라 이, 이 상태로 놓고 이제 카메라 초점도 한번 잡아볼게요. 카메라에서 에이에이 누르시고, 강좌가 좀 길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거 한번 딱 보시면 카메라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조리개 값을 좀 올려주시고요. 카메라를 아마 디에스엘알 같은 걸 만지신다면 좀 이해하기가 편하실 텐데, 이건 조리개고 이건 말 그대로 그냥 블러 레벨인데 실제 카메라에는 뭐 없는 그런 설정이죠. 그래서 너무 안 좋으니까 이 정도? 그러니까 이게 밑으로 갈수록 이제 블러를 표현하는 좀 디테일이 높은 거예요. 근데 얘는 렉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일단 스퀘어 정도만 할게요. 그리고 재생해보면 어, 렉이 좀 많이 걸리죠. 그냥 기다릴게요. 예, 기다린 동안 저는 뭐 카톡이나 옆에 보면서 모니터가 두 개거든요. 강좌 같은 거는 뭐 가끔씩 만들 생각이니까 궁금한 뭐 효과나 뭐 특정 영상에서 이거 어떻게 만드냐 물어보시면 뭐 제가 할 수 있는 거면 뭐 심심할 때 한 번씩 만들 수 있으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뭐 연락 주세요. 렉이 좀 걸리네요. 네, 이걸 키면 좀 렉을 많이 먹어요. 이거 어쩔 수 없이. 일단 거의 다 됐으니까. 예, 여러분들은 뭐 녹화된 거 보시니까 앞으로 조금만 넘겨서 뭐 그렇게 보세요. 거의 다 됐으니까. 네, 이런 식으로 되는데 여기선 좀 더 흐리고, 근데 여기서 문제점이 있어요. 보시면 여기서도 흐리게 나오거든요. 초점이 여기 안 맞다는 소린데 top view로 가시면 지금 이미지는 여기 있고 카메라는 여기 있어요. 카메라 눌러보시면 여기 focus distance 있죠. 이거를 쭉 눌려서 딱 여기쯤에 와야겠죠. 얘가 내려왔을 때는 초점이 맞아야겠죠. 그러니까 초점을 내려왔을 땐 여기 맞춰주시고 처음에 이렇게 있다가 여기서 잘 보여야겠죠. 나중에도 흐리게 보이면 안 되니까. 이렇게 차이를 확인을 해볼게요. 포커스 거리를 아까랑 지금이랑 이게 녹화본이어서 모르겠는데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이걸 맞춰주시고 블러 값도 저는 좀 더 높일게요. 조리개 키우고 앞에서 더 많이 흐리게 여기서 한 이백오십? 그냥 이 정도까지 해주시고 일단 이건 끌게요. 끄고 그 다음 움직임이 그 다음 움직임이 뭐였지?
이렇게 뺑 돌면서 나오죠. 이거는 더 쉬우니까 금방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 삼 초 이십쯤에서 끊고요. 그래서 새 composition 하나 더 만들게요. comp 이 만들어서 빠르게 하겠습니다. 불러와서 해주고, 얘는 엄청 쉬워요. 그냥 그냥 처음에 한 이쯤에 있다가 이런 거 용납 못하죠. 바로 없애고, 로테이션, 그러니까 혹시 모를 수도 있는데 P, R, S, A 뭐 기타 등등 있어요. T, Shift를 누르시고 하면 여러 개가 나오고요. 만약에 특정 이렇게 키프레임을 주셨으면 U를 누르면, 키보드 U 누르시면 키프레임 된 것만 나와요. 완전 꿀팁인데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면 좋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포지션을 조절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쯤에서 큰 데에서 들어왔죠. 안 보일 때까지 한 다음에 한 이쯤에서 한 삼 프레임 잡고 쭉 내려서 크기 돌리시고 R 눌러서 로테이션, 로테이션도 어느 방향으로 할까? 이 방향으로 할게요. 사십오 도 돌려주고 돌려주고 맞춰서 바꿔주고요. 얘도 전 보기 싫으니까 분리할게요. 이게 씨에스 육부터인가? 분리하면 이 모양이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이 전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불편해가지고 일단 하겠습니다. 괜히 작업이 손이 몇 번 더 가니까. 얘도 이렇게 쭉 당겨주고 뭐 이런 식으로 되죠. 아무래도 얘랑 얘는 이게 로테이션이랑 이 포, 포지션이랑 로테이션 얘 바뀌는 이 곡선의 이 비율을 똑같이 해줄게요. 그게 더 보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점 누르시고 우클릭 하신 다음에 keyframe velocity라고 있죠. 클릭하시면 창이 옆에 있네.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이 여기 왼쪽은 왼쪽이고 오른쪽은 이 오른쪽인데 왼쪽은 없죠 지금. 오른쪽을 한 팔? 한 대충 해볼게요. 얘도 똑같이 맞춰줄게요. 팔로. 한 팔 정도로. 얘는 뭐 끝까지 갔으니까 둘 다 백 퍼센트겠죠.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오죠. 그리고 여기서 딱 끊기면 재미없으니까 이 초 정도만 더 이어서 조금 더 내려주고, 얘는 여기서 영하고 여기서는 사십오였으니까 한 영 점 이? 이 정도만 해볼게요.
영 점 이가 뭐가 다르냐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차이가 있어요, 확실히. 그런 거를 잘 잡아주는 사람이 이제 더 잘 만드는 사람이죠. 이것도 여기서 뚝 끊기니까 자연스럽게 이어줄게요. 이 정도로 해서 자연스럽게 이어주고, 어우, 반대로 휘네요. 이게 너무 심하게 돼가지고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 정도. 포지션도 마찬가지로 뚝 끊기니까 잡고 음, 이 정도. 뒤에서 보시면 한번 재생해 볼게요. 한번. 움직-, 조금 심심한데 움직임이 제가 너무 조금씩 움직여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좀 별론데 이거를 이 정도로 로테이션을 영 점 이가 너무 작았나 보네요. 영하고 한 일 도? 어, 한 바퀴를 돌렸네요. 일 도 정도? 아니요, 일 도는 너무 커요. 영 점 사, 영 점 사 정도? 그래서 지금 좀 자연스럽게 잘 안 되는데 이거를 모양을 좀 바꿔서 이렇게 맞춰줄게요. 얘네가 딱 만나게 한 이 정도로? 로테이션이 좀 어색한 것 같은데 지금도 저는 살짝 마음에 안 드는데 그냥 이 정도만 할게요. 뭐 이 정도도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켜주고 얘네를 복사할게요. 복사해서 너무 강좌가 길어지면 뭐 다 뒤로 가기 다 강좌 끌 것 같으니까 한, 한 삼 초 이십 프레임쯤 가서 붙여 넣겠습니다. 붙여 놓고 얘네는 없애주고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여기부터 합시다. 여기부터 이렇게 하면 여기 잘라버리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모션 blur 켜주고 이것도 카메라 초점을 잡을게요. 초점 켜고 일단 빠르게 잡겠습니다. 한 이백에, 한 백에, 한 이백오십. 이렇게 top view로 가셔가지고 포커스 거리 맞춰주시고요. 어디 있지? 쭉 당겨서 여기 맞춰주고 돌아올게요. 돌아와서 얘도 다시 켜주시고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지금 공간감이 별로 안 사는 것 같은데 particular 한번 띄워볼게요. 어떻게 바뀌는지. 어, solid 단축키가 기억이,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하도 오랜만에 에펙을 켜가지고. Particular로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Particular 불러오시고 이미터에서 타입 그냥 빠르게 만들게요. Particular 다 뭐 대충 쓸 줄 아신다 생각하고 한 뭐 한 팔천 만 뭐 엄청 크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팔천, 일단 만 일, 이, 삼, 오, 엄청 많네요. 이거를 영, 일에도 많죠. 일단 뭐 한 이 정도? 이것도 많네요. 너무 십만 개 정도 해놓고 뭐 목숨 엄청 길게 일단 값도 한 대충 만들어 줄게요. 지금 뭐 급하니까. Size over life도 뭐 대충 막 이 정도 해주고 피시도 뭐 이런 느낌으로, 어우, 막 이런 느낌. 네, 그냥 적당히 맞춰줄게요. 그냥 아무렇게나. 너무 쓸데없는 움직임 다 velocity 꺼주고요. 너무 크네요, particle이. 랜덤 한 오십? 일 점 오? 이 정도 정도만 해, 이 정도만 해놓고 이제 켜볼게요. 이렇게 하면 너무 너무 작네요. 다시 보니까 삼십만 개 정도? 백, 천만, 십만.
사이즈도 한 삼? 이러면 공간감이 생겨야 되는데 잘 안 생기네요. 지금 값을 뭐 대충 만들어 놔가지고. 하여튼 뭐 이거는 뭐 끈다 셈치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재생해 볼게요. 예, 강좌를 원래 뒷부분은 좀 이상하면 자르면 되는데 자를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대로 한번 재생해 보겠습니다. 그냥 좀 길면 다 그냥 넘어가기로 눌러주세요. 네, 결과물 보시면 뭐 이런 느낌으로 나오죠. 좀 초점 같은 것도 좀 디테일하게 잘 돼 있고, 움직이고 이렇게 뺑 돈 느낌으로. 그래서 뭐 배경 있고 뭐 머리카락 움직이면 뭐 아까 그 영상이랑 뭐 똑같은 거죠. 카메라 움직임은 뭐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예, 이번 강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강좌 좀 많이 길어졌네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